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나는 법을 잊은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힘껏 날아올라봐.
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라디오를 틀어놔서 지금 듣고 있어요. 이제 화장실에서 하루를 마감하고 지금 이제 자려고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씻고 자야죠. 와. 응.
쓰리디 개그의 창시자.
응?
쓰리디 개그.
쓰리디 개그가 뭐예요?
더럽고 돈 안 되고
그걸 안 되고
힘들고.
힘들고. 왜 영어로 안 합니까? 이렇게 이빨 닦고 이빨 닦고 모기 엄청 물렸어요. 그래가지고 모기 물린데
네.
이렇게 누우면 됩니다. 두 시 이십일 분입니다. 칠월 십삼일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벌레가 엄청 많네요. 아, 지금 냄새 좋게 하려고 이것도 뿌려야 된다, 이렇게. 오늘 지금 자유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아까 춤도 추고 라면도 끓여 먹고 청소도 하고 해서 굉장히 빡세가지고요. 군대에서도 그렇듯이 자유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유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피에스피. 이 안에 이거 좀 보시겠어요? 이게 제 발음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오세요. 개그맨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발음 연습을 하면서, 솔직히 제가 발음이 썩은 발음이거든요. 이제 발음 연습을 하면서 오락도 하고 일석이조입니다. 자유시간이어서 이것도 하고, 그리고 이제 시크릿 맹승호한테 제가 선물한 책인데 이것도 같이 이렇게 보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깥에서는 비가 한참 오고 있고요. 지금 시각은 세 시 삼십일 분입니다. 새벽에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조명 off. 서서히 조명 in. 무섭나요? 옛날에 철수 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철수 아버지가 만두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장사가 안 돼가지고 점쟁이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장사가 잘 될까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만두가게가 옛날에 공동묘지를 하는 곳이라서 절대로 거기서 장사를 하지 말라고, 큰일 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지만 돈이 없어서 장사를 꼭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점쟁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적을 하나 써주면서 지금 당장 가서 철수 방에 가서 철수 방에 있는 로보트 태권브이를 다리를 뚝 분질러가지고 다리는 카운터에 놔두고, 그리고 몸통아리는 그 한강에 가가지고 냅다 던지고 뒤 돌아보지 말고 절대 뒤 돌아보지 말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철수 아버지는 실행에 옮겼죠. 철수 방에 가가지고 다리를 분지른 다음에 로보트, 태, 로보트 태권브이를 한강에 던졌습니다. 던지니 갑자기 꽝꽝 그러면서 로보트 태권브이가 내 다리 되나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무서워서 막 다리 자꾸 뛰었어요. 결국 그 카운터에 다리를 놔두고 장사를 했습니다. 근데 점쟁이가 하는 말이 절대 열두 시를 넘어서 장사를 하면 큰일이 난다고, 절대 큰일이 난다고 절대 장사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사를 안 하고 있는데 너무 장사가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열두 시가 넘어서는 절대로 장사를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장사가 어느 날은 너무 잘 되니까 그냥 조금만 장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장사를 열두 시 넘어서 장사를 하니까 갑자기 열두 시 넘자마자 갑자기 손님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저기서 텅텅 번개가 꽉 치면서 갑자기 불이 꺼졌습니다. 그러면서 저기서 로버트 태권브이가 뚜벅 물길을 떨어지면서 뚜벅 뚜벅 걸어오는 거예요. 카운터에 있는 철수 아버지한테 다가오면서 갑자기 다리 잡으면서 자기 다리에 붙으면서 갑자기 천둥번개가 꽝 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 채! 어때요? 무섭나요? 어! 어! 야, 뭐 하는 거야? 깜짝 놀랐잖아. 아, 아무튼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무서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 이제 잠을 자야겠어요. 지금 시각은 네 시 십이 분입니다. 퇴소까지 다섯 시간 십오 분 남았습니다. 아, 이제 아, 너무 피곤해서 이제 드디어 하이라이트 화장실에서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지마.
일어나!
아, 아, 아,
일어나!
아,
일어나!
아. 이제 라디오에서 애국가가 울려 퍼지겠습니다. 예, 개그맨 지망생 이두경 오늘 일박 이일을 여기 화장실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예, 지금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있고, 예, 저 이두경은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웃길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산 위에 저 소나무 절갑을 두른 듯. 이야, 퇴소는 아침 아홉 시 이십칠 분이 밝아왔습니다. 공중화장실 체험 프로젝트 일박 이일, 대한민국이 청결해지는 그날까지, 머문자리가 아름다워지는 그날까지 개그맨 지망생 이두경은 항상 많은 사람들을 웃길 것을 다짐합니다. 꼭 끼요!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나는 법을 잊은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